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네, 자, 오늘은요, 어제 이미 뭐 속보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정부가 열아홉 번째, 십팔도 아니고 열아홉 번째 부동산 정책을 추가로 내놨다, 이런 소식이죠. 뭐 이미 서울은 투기지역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적 제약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적인 대책을 내놓을 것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뭐 풍선 효과 때문에 서울하고 인접한 수도권 지역, 그러니까 서울하고 붙어있는 지역이 현재 많이 풍선 효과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것을 보면요, 참 시중에 유동자금, 돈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상, 보상금 받은 사람들, 여러 가지 모양으로 현금이 많은 사람들이 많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절대 돈이 없는 나라가 아니다. 빈부의 격차가 크다, 이런 느낌을 좀 자주 받게 됩니다. 자, 오늘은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목요일이고요. 이미 어제 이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알고 있을 것이고요. 특히 이 지역 일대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뭐 득달같이 공부를 하셨겠죠. 간단하게 한번 이번에 열아홉 번째 규제책, 이미 뭐 잠정적인 발표라고 하는데, 어, 그 조만간 발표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요 내용은 말이죠, 수원 삼 구, 그러니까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이 지역 일대, 그 다음에 안양, 만안구, 동안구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의왕시, 이 다섯 곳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적으로 지정하겠다, 이런 보도가 어제 속보로 떴습니다. 오늘은요, 그 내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지역 일대에 투자하시거나 투자를 하려고 하셨던 분들로서는 이런 규제책이 새로 생겼으니까 그것을 감안해 가지고 투자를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여러 가지 대출이라든가 제약 요소가 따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요, 수도권 비규제 지역 올해 집값 상승률을 보면 이게 비규제 지역이었죠. 지금까지는 이미 팔달구 수원시, 요즘에 수원시가 핫한 지역이 돼버렸죠. 뭐 지티엑스 문제도 있긴 하지만은 일단 수도권 서울이 묶이다 보니까 시중 자금이 수원 쪽으로 대거 유입이 됐고, 특히나 매교역 주변에 대규모로 이게 청약시장이 열리다 보니까 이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오른쪽에 보니까 규제 전 마지막 로또 청약, 수원 매교 푸르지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지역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개발구역의 청약 뉴스가 바로 붙어 있네요. 뭐 팔달구를 제외하고 비조정 지역이었던 수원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될 가능성이 유력한 가운데 사실상 비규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분양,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매교역 주변 일대에 청약이 많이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청약에 일정 정도 제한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전국 단위로 많이 몰려들고 있는 것 같아요. 세대주만 아니라 세대 구성원도 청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수원이 핫한 지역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승률을 보면요, 어, 수원 탑 쓰리이죠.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이미 팔달구는 수원역 주변을 비롯해서 팔달구는 이미 묶여 있죠.
그 다음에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를 이번에 조정지역으로 묶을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에 화성시도 들어가 있고요. 안양시, 만안구, 의왕시, 시흥시 이쪽 지역이 현재 물가 상승률이라든가 주변, 어, 부동산 거래 시가를 상당히 초월한 이렇게 많은 상승률이 있다 보니까 여기를 조정지역으로 묶겠다. 이런 현재 잠정적인 조치를 내놓고 있어요. 물론 확정이 되겠죠. 이십일 날 발표를 한다고 했으니까. 문재인 정부의 열아홉 번째 부동산 대책이다. 주요 내용은 이렇게 규제지역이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만안구, 의왕시 이걸 추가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를 하고 대출을 규제하겠다는 것이죠. 그 부분은요, 왼쪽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실거래 단속도 강화한다. 세무조사 대상도 확대하고 자금 조달 계약서라든가 이런 것을 확대한다. 그런데 이것도 자금 조달 계약서를 피하는 방법, 음, 그 다음에 이 구멍, 이걸 뚫는 방법, 강의도 하고 블로그에서도 올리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규제가 아무리 촘촘하더라도 이것을 회피하려는 전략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은요, 돈줄을 막잖아요. 대출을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투기 수요가 몰려들기는 상당히 어느 정도 장벽이 생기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계속 풍선 효과 때문에 서울을 막아놓으니까 서울과 인접한 이런 안양시, 동안구는 이미 묶여있죠. 그러다 보니까 만안구, 그 다음에 수원시 이렇게 계속 풍선 효과로 확대되고 있는데 이 지역을 묶게 되면 가장 또 여기 인접한 지역이 바로 군포시죠. 그 다음에 서쪽, 서울 수도, 수도권 서쪽으로는 또 김포시가 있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양주시가 있죠. 그래서 이쪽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아마 바로 인접해 있는, 그러니까 안양시하고 바로 인접해 있는 금정을 비롯해서 군포 지역이, 또 지티엑스가 또 거기 신호선이 지나는 지역이니까 군포역을 중심으로 해서 금정역 이쪽 서쪽 라인, 일 호선 서쪽 라인이 다시 한번 또 풍선 효과의 여파를 받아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예측이 좀 듭니다. 간단한 이 내용을 살펴보면요, 주로 대출 규제 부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쭉 보면요, 일단 총선이 임박해 있기 때문에 정부도 이걸 발표하기가 상당히 좀 곤혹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 문재인 정부 자체가 서민정부고 무주택자들을 약간 보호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발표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국토부 입장에서는 또 유주택자들의 반발이 좀 있죠. 우리 지역을 이렇게 묶은 거에 대해서 표심에 또 영향을 있으니까 이걸 지정할지 말지 아마 갈등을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게 되면 대출에 어떤 규제가 있는지 이게 핵심이죠. 음, 보면은 일단은 뭐 엘티브이, 디티아이 뭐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요. 그거 알 필요는 없고요. 상식적으로 도대체 은행에서 얼마 정도 대출을 해주냐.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만 대출을 해준다 이거죠.
그리고 만약 이것이 구억이 넘는 부동산이다. 이런데 수원시 삼 구라든가 안양 만안, 뭐 의왕 쪽에 뭐 구억 넘는 부동산 아파트가 있습니까? 거의 없죠. 광교 쪽이나 있지. 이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이쪽에는 십억짜리, 구억짜리 아파트 없습니다. 어. 그런데 좀 설레발 치고 있죠. 음. 제발 좀 구억 넘어가지고 대출 규제 좀 받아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아마 이 지역 일대 사신 분들의 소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도 일단 뭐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다. 그러면 일단 좀 겁을 먹죠. 부동산 심리가 좀 약간 위축되는 측면 좀 있죠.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일단요, 십 퍼센트가 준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가. 예를 들면 뭐 오억짜리 아파트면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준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억에서 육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삼억 오천이죠. 근데 오십 퍼센트만 대출해주면 오, 이십오, 이억 오천이죠. 그러니까 오, 육, 삼십, 오, 이십오, 오천만 원 차이가 대출을 적게 해주는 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뭐 오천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오천만 원이 뭐 그냥 껌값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억짜리, 육억짜리 부동산을 사, 사는 사람들의 뭐 수, 수준이 있죠. 어, 그 사람들의 수준 입장에서는 오천만 원, 육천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닐 거예요. 그리고 특히 투기 수요 입장에서는 오천만 원, 육천만 원이 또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데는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서는요, 십억짜리 부동산을 예시로 들었는데요. 이 지역 일대는 십억짜리 아파트 부동산이 없어요. 그런데 엘티브이 하면서 이제 설명을 좀 할 건덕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억짜리를 예로 들었는데요. 일단 십억짜리 부동산을 살 경우에 구억까지는 엘티브이를 오십 퍼센트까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되면 오십 퍼센트까지 낮추기 때문에 십억, 예를 들면 구억까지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줄였으니까 구, 오, 사십오 하면서 사억 오천까지만 대출을 해주고, 십억짜리 아파트니까 나머지 일억은 삼십 퍼센트까지만 대출을 해준다. 그러니까 일억에 삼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이죠. 그러니까 사억 오천에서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을 더한 약 사억 팔천만 원 정도만 대출을 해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 사억 팔천만 원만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나머지 돈은 전부 자기 돈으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기 자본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상황이 된 것이죠. 그만큼 이 지역에 진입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투기 수요라든가 투자 수요가 어느 정도 장벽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을 하면 제 생각에는 아직 수원 삼 구라든가 안양 만안구, 의왕시 여기는 인도권 주변이죠. 쭉 보면은요, 음, 수원시 같은 경우는 이번에 호매실역까지 뭐 화서역 있죠. 여기에 신분당선이 연장되면서 투기 수요가 좀 몰렸고요. 영통구, 장안구, 특히 박정수 갭투자가 영통구 지역에 수백 채, 수천 채 회원들 <laughs> 여기에 집중적으로 들어가가지고 불만이 많았는데, 우리 또 박정수 저자가 또 이렇게 승리의 박정수가 될 것 같네요. 음, 수원시 영통구 갑자기 또 시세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안구 같은 경우는 화서역 위치에 있고 화서역 푸르지오가 있죠. 거기 현재 고층으로 현재 짓고 있죠. 그래서 신분당선 연장하고 맞물려 가지고 투기 수요가 이 세 개 지역에 많이 좀 몰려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성시야 뭐 동탄역 주변은 이미 뭐 조정 대상 지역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도의 규제를 많이 받고 있는 지역인데, 그 다음에 안양시 만안구 같은 경우도 동안구에 비해서 부동산 시세가 좀 낮았는데 이번에 좀 많은 상승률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 조정, 조정 대상 지역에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왕시는 뭐 백운밸리라든가 이번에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현재 오전동 지역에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 지역에 많은 투자 수요가 또 몰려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흥시야 뭐 시흥시청역을 중심으로 해서 신안산선 그쪽 라인을 통해서 투자 수요가 또 많이 몰려들다 보니까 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어, 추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이렇게 규제가 묶이게 되면요, 또 풍선 효과가 일어나겠죠. 여기에 붙어있는 지역이 어딥니까? 어, 남쪽으로는 군포, 금정 바로 붙어있죠. 아마 안양시에 붙어있는 군포가 아마 풍선 효과의 혜택을 좀 받지 않을까 해서 또 부동산이 또 상승하지 않을까. 그리고 서울 서쪽에 김포시가 현재 비규제 지역이고 공급량이 엄청나게 많죠. 그리고 김포 골드라인이 뚫렸기 때문에 김포시 쪽으로 또 시중에 풍부한 유동자금이 이동하지 않을까. 서울의 북쪽으로는 현재 양주 쪽, 포천 쪽 이쪽이 이쪽으로 또 자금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북쪽, 서쪽보다는 아래쪽, 군포라든가 아래쪽 이쪽 지역이 이번에 풍선 효과의 혜택을 좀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한번 보면요, 이게 바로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수원 아이파크 시티라고 합니다. 아파트가 상당히 독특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기에 <laughs> 삼, 사 년 전에 한번 가가지고 이걸 구입하려고 갔었는데 그 죽음의 도시, 유령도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파트 자체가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하긴 한데 좀 건물 자체가 좀 어두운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 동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되면 좀 어둠침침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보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아파트 단지가 되어 있죠. 독특한 디자인이죠. 뭐 세계의 유명한 건축가 디자이너가 이, 이 아파트를 건설했다 그래서 당시에 상당히 이목을 끌었던 그런 아파트 단지였는데 이번에 또 급등 지역으로 소개가 되니까 상당히 감회가 좀 새로, 새로운 것 같습니다. 당시에 경매도 많이 나오고 공실도 많았고 그런 지역이었는데 참 이걸 보면은요, 부동산의 흐름이라는 게 알다가도 모르겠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인덕원 주변이죠. 포일동, 이 의왕시 같은 경우는 의왕시가 오르는 이유는 인덕원 주변 포일동 지역이 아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아마 의왕시가 이렇게 시가 상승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